창세기 44장까지 읽었습니다. 하나님은 주의 자녀들을 지으시고 부르십니다. 주의 것으로 파송해서 주의 일을 시키시기 위해서 훈련하십니다. 연단하십니다. 그 가운데에 파트너를 정하셔서 훈련을 시키는데 그 시간이 쉽지 않습니다. 요셉도 형들과의 사이에서 많은 훈련을 합니다. 특별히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하는 요셉으로서는 다른 형들의 표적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17년을 살고 그가 나이 17살 때 형들에게 또 팔리움을 받아서 애굽에 가서 종노릇하면서 감옥 생활하면서 13년을 지냅니다. 그의 훈련 기간이 모진 훈련 기간만 13년이지 그 전까지 합치면은 30여 년 됩니다. 그리고 때가 되매 하나님이 그를 꿈을 이루게 하셔서 애굽의 큰 나라의 총리 대신이 되게 하십니다. 예수님도 이 땅에 요셉의 아들로 와서 아버지 목수하는 그 직업을 따라서 일을 하시면서 30년을 지내시고 30년이 지난 다음에 하나님으로서 성자 예수님으로 공생애에 3년 사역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주의 사역을 한다는 게 그냥 되는 것이 아니라 훈련하고 연단하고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진 다음에 하나님이 하시게 된다. 요셉은 예수 그리스도의 모델입니다. 모형입니다. 요셉이 형들에게 팔렸듯이 예수님은 제자에게 팔리고, 요셉이 은 20에 팔렸듯이 예수님은 은 30에 팔리고, 요셉이 30세에 왕위에 올라서 공적인 일을 행하였듯이 예수님이 30세에 공생애를 시작하십니다. 다윗도 모진 훈련을 통해서 30세의 왕위에 올라서 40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십니다. 저희 교단에도 목사가 되려면 30세가 되어야 됩니다. 만 30세. 그것이 주의 일을, 공적인 일을 할 수 있는 그러한 나이, 시기가 된다. 요셉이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되었을 때에 그가 바로왕의 꿈을 그대로 해석해 준 대로 7년의 풍년의 세월이 왔습니다.
풍년 기간 동안 곳곳에 창고를 짓고 먹고 남은 곡식들을 다 사들입니다. 그리고 7년의 흉년이 왔고 7년 흉년 중에서 2년이 지났을 때에 각 나라에 각국에 양식이 없어서 난리가 났습니다. 2년 동안 비가 제대로 오지 않고 기근이 심해서 먹을 것이 없는 거야. 2년 동안. 여러분, 1년만 농사를 못 져도 가뭄이 재해가 들어도 난리가 납니다. 2년이 그렇게 됐어요. 41장 57절, 바로 그 위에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각국 백성도 양식을 사려고 애굽으로 들어와 요셉에게 이르렀으니 기근이 온 세상에 심함이었더라. 기근이 가나안 땅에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온 세상에 기근이 심하였다. 온 세상에 기근이 심하였지만 요셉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바로왕의 꿈을 해석해 주었고 바로왕이 요셉을 그 땅의 총리 대신으로 세웠기 때문에 요셉의 지혜로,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각 처소마다 창고를 지어놓고 양식들을 저축해 놓았기 때문에 걱정이 없었습니다. 세계 각처에서 가나안 땅은 물론이고 모든 나라에서 이 애굽으로 기근 중에 곡식을 사러 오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에 이제 야곱의 가족도 먹을 것이 없어서 양식이 떨어져서 애굽으로 곡식을 사러 가는 그러한 과정이 오늘 읽을 말씀 중에 나옵니다. 42장 1절입니다. 그때 야곱이 애굽에 가서 곡식이 있음을 보고 아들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서로 바라보고만 있느냐. 애굽에는 곡식이 있는데, 아니 먹을 것도 없는데 얼굴만 바라보면 먹을 게 나오냐. 이 말은 가서 곡식을 사오라는 거지요. 야곱이 가장인데 12남매를 키워야 되고요. 요셉은 지금 팔려갔으니까 13남매 중에서 12남매. 마지막 베냐민이 태어나서 아들이 12이 됐는데 요셉은 팔려갔으니까 아들 11에 디나라고 한 딸 하나, 12남매가 야곱에게 있어요. 네 아내가 있습니다. 많은 하인들과 가축들이 있지요. 먹을 것을 사와야 되는데 이때가 언제쯤 되냐 하면은 창세기 45장 6절에 보면 이 땅에 2년 동안 흉년이 들었다. 2년 동안 흉년이 들었다. 그걸 보면은 풍년이 7년 지난 다음에 2년 흉년이 들었다. 그러면 요셉이 총리로 취임하고 나서, 총리가 되고 나서 몇 년이 지난 거예요? 9년이 지난 때, 9년. 그러니까 요셉의 나이가 몇 살 때예요? 39세 때. 17살 때에 팔려와서 39세다 22년이 지난 시점이에요. 많이 그립겠지요. 아버지도 뵙고 싶고 형들도 보고 싶고, 특별히 동생 베냐민, 엄마가 출산하다가 엄마는 돌아가시고 베냐민밖에 자기의 엄마 뱃속에서 나온 형제가 베냐민밖에 없는데 얼마나 보고 싶었겠어요. 오랜 세월이 지나갔습니다. 자, 4절, 3절 봅니다. 3절, 요셉의 형 10사람이, 그리고 요셉의 형은 10명이 애굽에서 곡식을 사려고 내려갔으나 야곱이 요셉의 아우 베냐민은 그의 형들과 함께 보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의 생각에 재난이 그에게 미칠까 두려워함이었더라. 야곱이 사랑하는 아내는 레아도 아니고요, 그 여종들도 아닙니다. 라헬이거든요. 라헬이 낳은 요셉은 벌써 22년 전에 죽었다고 아들들이 옷에다가 피 묻혀 왔고 아들을 잃었어요. 이제 라헬의 소생은 베냐민밖에 없는데 베냐민은 보낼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재난이 미칠까봐 베냐민은 두고 이제 아들들을 보내게 됩니다. 열 아들. 5절입니다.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이스라엘 누구를 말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야곱을 말하는 거예요. 32장 얍복강 나루에서 하나님과 씨름할 때에 너는 더 이상 야곱이라 하지 말고 이스라엘이라고 해라. 야곱은 야비한 자, 속이는 자, 또 이 그 발뒤꿈치를 잡은 자, 이러한 그 야곱인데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겨루어 이기는 사람, 이긴 사람. 이 이스라엘로 하나님 바꿔주셨죠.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양식 사러 간 자 중에 있으니 가나안 땅에 기근이 있음이라. 6절 7절 같이 읽을게요. 때에 요셉이 나라의 총리로서 그 땅 모든 백성에게 곡식을 팔더니 요셉의 형들이 와서 그 앞에서 땅에 엎드려 절하매 요셉이 보고 형들인 줄을 아나 모르는 체하고 엄한 소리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디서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곡물을 사려고 가나안에서 왔나이다.
이 요셉이 총리 대신으로 있을 때에 가나안 땅에서 곡식을 사러 애굽으로 온 거지요. 10명의 형들이 요셉에게 쫙 엎드려서 곡식을 좀 사러 왔다고 절을 하는 거예요. 요셉의 이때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막 뛰고 흥분되고 놀랍게 그냥 빨리 가서 쫓아가서 내가 요셉이라고 밝히고 싶었겠지요. 근데 요셉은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가지고 요셉은 어려움을 극복하며 이겨낸 그러한 얼마나 지혜로운 사람인지 몰라요. 모든 그러한 마음을 다 절제하고 요셉이 총리로서의 위상을 지키면서 형들에게 그렇게 대하는 모습을 한번 보세요. 다시 때에 요셉이 나와 6절입니다. 총리로서 그 땅 모든 백성에게 곡식을 팔더니 요셉의 형들이 와서 그 앞에서 땅에 엎드려 절하매. 요셉의 앞에 10명이 쫙 엎드려 절을 하는 거예요. 요셉이 보고 형들인 줄을 아나. 형들인 줄을 알죠. 척 보면 아는 거죠. 뭐 척하면 삼천리지, 툭하면 호박 떨어지는 소리고. 이게 뭐 그냥 지지고 볶고 서로 그렇게 살았는데 왜 모르겠어요. 이 피는 물보다 진하다고 그랬는데요. 저만치 희끄무리하게 오는 사람도 다 알아봐요. 누가복음 16장에 보면 15장에 보면은 거기 탕자가 나오잖아요. 아버지가 매일 가서 이놈의 아들이 언젠가는 돌아오리라 하는데 형체도 제대로 알아볼 수 없는데 아유 저거 내 아들이구나, 둘째 아들이구나 금방 알아봅니다. 여러분 자식들이나 형제들이 멀리서 이렇게 와도요 대충만 봐도 다 알아요. 이놈이 누구인지. 이게 그 DNA가 그거 섞여서 그렇거든요. 근데 와서 딱 엎드렸는데 왜 모르겠어요? 한두 명도 아니고 10명씩이나 되는데 금방 알아보죠. 얼마나 반가웠겠어요. 그 이산가족 상봉하는 모습 보셨지요? 얼마나 반갑겠어요. 그러나 요셉은 절제하고 저들을 테스트합니다. 8절입니다. 요셉은 그의 형들을 알아보았으나 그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하더라. 요셉이야 두 눈 똑바로 뜨고 보지만 저들은 볼 수가 없어요. 감히 총리 앞에서 어떻게 고개를 들겠습니까? 그냥 엎드려서 처분만 바랄 뿐이죠.
요셉이 그들에게 대하여 꾼 꿈을 생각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정탐꾼들이라. 이 나라의 틈을 엿보려고 왔느니라. 요셉이 얼마나 지혜로운가 보세요. 당장 뛰어내려가서 아유 형님들 여기 웬일이냐고 곡식 사러 왔냐고 그러면 채통도 안 쓸 뿐만 아니라 그 이후의 일이 제대로 잘 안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딱 격식을 차려서 절제하면서 하나하나 일을 잘 풀어가는 모습을 보세요. 여러분, 우리는 요셉의 삶에서 지혜를 배워야 됩니다. 지혜를. 그 꿈을 해석해 주는 것도 그렇고 모든 일 처리해 가는 방법도 그렇고요. 그냥 해서 되는 것이 아니거든요, 이게. 그래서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순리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해야 돼요. 여기 쭉 우리가 읽었습니다만 요셉이 테스트하는 방법은 어떤 땐 잔인하리만큼 그렇게 합니다. 예. 그들의 속내도 다 알아보고 정말 그런가. 예. 그래서 형들이 지금 나를 판 것을 뉘우치고 있는가 이런 것도 좀 알아보고 다 그렇게 합니다. 12절 보세요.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아니라 너희가 이 나라의 틈을 엿보러 왔느니라. 정탐꾼이라고 아주 치부하고 그렇게 취조를 합니다. 요셉이. 그들이 이르되 당신의 종 우리들은 12 형제로서 가나안 땅 한 사람의 아들들이라. 막내 아들은 오늘 아버지와 함께 있고 또 하나는 없어졌나이다. 그대로 다 말하는 거예요. 21절, 18절 가겠습니다. 18절. 사흘 만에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노니 너희는 이같이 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이제 좀 안심을 시킵니다. 사흘 동안 저들을 이제 대접해 주면서 있다가 자기의 정체는 밝히지 않고 나는 하나님을 경외한다. 이 형들이 좀 의아했을 거예요. 애굽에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있구나. 근데 그 사람이 총리구나. 이같이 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그냥 안심을 시키는 거죠. 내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으로서 총리로서 이 나라를 내가 다스리고 있는데 너희들은 안심해도 괜찮다. 하나님을 섬기는 자다. 하나님을 경외한다. 그냥 막 너희들을 해치는 자가 아니다. 그런 안심함을 주는 거예요. 형들은 불안하잖아요, 지금. 아니, 곡식만 팔면 되는데 잡아놓고, 예? 돌려보내질 않으니까. 너희가 확실한 자들이면 너희 형제 중 한 사람만 그 옥에 갇히게 하고 너희는 곡식을 가지고 가서 너희 집안의 굶주림을 구하고 너희 막내 아우를 내게로 데리고 오라. 그러면 너희 말이 진실함이 되고 너희가 죽지 아니리라 하니 그들이 그대로 하니라.
너희들이 이제 한 명을 여기에다가 대표로 잡혀 있어라. 그리고 가서 막내 베냐민을 데리고 오면 내가 놓아주리라. 베냐민이 보고 싶은 거야. 10명의 형들보다도 어머니 라헬, 어머니의 뱃속에서 함께 태어난 동생이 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대신 누구 한 명 여기 잡혀있고 볼모로 잡혀있고 와서 베냐민을 데리고 와라. 그러면 되리라, 주리라 이렇게 말하는 거죠. 21절 다시 보세요. 그들이 서로 말하되 우리가 아우의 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도다. 그가 우리에게 애걸할 때 그 마음의 괴로움을 보고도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괴로움이 우리에게 임하도다. 지금 형들이 후회하는 거예요. 요셉을 그때 팔지 말았어야 되는데 요셉을 팔았다. 22절 루벤은 맏형입니다. 맏아들이지요. 루벤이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그 아이에 대하여 죄를 짓지 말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래도 너희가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의 핏값을 치르게 되었도다. 요셉 때문에 대가를 치르는 거다 그 말입니다. 그들 사이에 통역을 세웠으므로 그들은 요셉이 듣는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그렇죠. 애굽과 가나안은 말이 통하지 않으니까 저들 사이에 통역을 세웠어요. 그런데 형들이 말하는 거 요셉이 들어요, 못 들어요? <laughs> 너무 잘 듣지요. 같은 한 형제니까. 그러니까 요셉 때문에 우리가 이 고난을 당한다, 어려움을 당한다, 티격태격하는 모습을 요셉이 다 들으면서 얼마나 마음이 간절했게, 애탔겠어요. 24절 요셉이 그들을 떠나가서 울고, 떠나가서 울고, 그 형제들의 그 모습을 보면서 요셉은 가서 돌아가서 울고 그들과 말하다가 그들 중에서 시므온을 끌어내어 그들의 눈앞에서 결박하고. 자, 맏아들이 루벤이요. 둘째 아들이 누구예요? 시므온. 루벤은 저들을 인도해서 갔다가 와야 되기 때문에 루벤은 놓아주고 둘째 아들 시므온을 결박함, 시므온을 잡아둡니다. 이제 시므온을 여기 잡아놔야 가서 베냐민을 데리고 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명하여 곡물을 그 그릇에 채우게 하고 각 사람의 돈은 그의 자루에 도로 넣게 하고 또 길양식을 그들에게 주게 하니 그대로 행하였더라. 곡식 사려고 가져온 돈은 다 그대로 넣어주고요. 근데 길양식, 길을 가다가 먹어야 될 것은 또 따로 해주었어요. 뭔가 다르잖아요. 지금 그냥 돈도 주고 또 양식도 가다가 먹을 걸 다시 주고 그렇게 해서 저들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43장 가겠습니다. 그 땅에 기근이 심하고 기근이 심했다. 더 가뭄이 기근이 심해짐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쭉 아버지에게 가서 베냐민을 달라고 하는 이러한 내용들이 나오는데요. 이때 유다가 나섭니다. 유다. 루벤이 말해도 아버지 야곱이 듣지를 않아요. 이 루벤은 아버지에게 신용을 잃었거든요. 아버지의 서모를 자기가 강간을 하게 돼요. 아버지 아내를. 그래서 루벤은 아버지가 이미 제쳐놨어요. 예. 근데 유다를 통해서 이제 쭉 그 왕조가 이어지잖아요. 유다, 넷째 아들 유다가 요셉을 이스마엘 상인에게 팔자고 제안한 아들도 유다입니다. 유다. 유다가 아버지에게 이제 말하는 거예요. 14절, 8절부터 봅니다. 8절. 유다가 그의 아버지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저 아이를 나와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곧 가리니 그러면 우리와 아버지와 우리 어린 아이들이 다 살고 죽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그를 위하여 담보가 되오리니 아버지께서 내 손에서 그를 찾으소서. 내가 만일 그를 아버지께 데려다가 아버지 앞에 두지 아니하면 내가 영원히 죄를 지리다. 제가 책임지고 베냐민은 데려오겠으니까 아버지 안심하시고 저에게 맡기세요. 그런 이야기입니다. 14절 가겠습니다. 14절, 13절. 네 아우도 데리고 떠나 다시 그 사람에게로 가라. 유다가 간곡한 말로 아버지를 설득하니까 베냐민을 데려가지 아니하면 양식을 더 이상 사올 수가 없다는 판단을 내리고 아버지 야곱이 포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베냐민을 내어줍니다. 14절 같이 읽을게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 사람으로 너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보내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이르리로다. 아멘. 이 야곱이, 이스라엘이 지금 모든 것을 포기합니다. 베냐민까지 포기합니다. 왜냐하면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뭐 베냐민 데리고 있어서 굶어 죽느니 아들을 잃으면 잃으리이다. 잃으면 잃고 하나님이 살려주시면 살려주시고 다 포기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요, 내려놓고 포기해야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인생의 절망은 하나님의 소망으로 바뀌는 거죠. 우리의 절망, 내가 할 수 없다고 할 때 하나님 그때부터 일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얍복강 나루에서도 야곱이 모든 것을 내려놓고 1대1로 내게 복 주시지 아니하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놓을 수 없나이다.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절박한 심정으로 다 포기하고 하나님께 매달렸더니 하나님이 그때에 함께 하시고 져주시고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주셨습니다. 이때에도 여기에서도 내가 내 아들 자식을 베냐민을 잃으면 잃으리다 하고 다 내려놓게 됩니다. 그리고 베냐민이 이제 유다의 손에 이끌려서 함께 요셉에게로 애굽으로 가게 됩니다. 15절 그 형제들이 예물을 마련하고 갑절의 돈을 자기들의 손에 가지고 베냐민을 데리고 애굽에 내려가서 요셉 앞에 서니라. 43장 33절 가겠습니다. 33절 30절부터 가겠습니다. 30절. 요셉이 아우를 사랑하는 마음이 복받쳐 급히 울 곳을 찾아 안방으로 들어가서 울고, 드디어 베냐민을 데리고 요셉 앞에 섰는데요. 요셉이 베냐민을 보는 순간 형들 10명의 형들을 보는 것보다 더 진한 마음의 감정이 우러나는 거예요. 베냐민을 보면서 마음이 복받쳐 급히 울 곳을 찾아 안방으로 들어가서 울었다. 얼마나 보고 싶던 그러한 동생이겠어요. 22년 만에 만나는 동생. 얼굴을 씻고 나와서 그 정을 억제하고 음식을 차리게 하매 32절 그들이 요셉에게 따로 차리고 그 형제에게 따로 차리고 그와 함께 먹는 애굽 사람에게도 따로 차리니 애굽 사람은 히브리 사람과 같이 먹으면 부정을 입음이었더라. 33절 33, 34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요셉 앞에 그들의 나이에 따라 앉히게 되니 그들이 서로 이상히 여겼더라. 요셉이 자기 음식을 그들에게 주매 베냐민에게는 다른 사람보다 5배나 주매 그들이 마시며 요셉과 함께 즐거워하였더라. 아멘. 여기서도요, 요셉이 베냐민을 얼마나 사랑하는가, 야곱이 요셉을 사랑한 것 그 이상의 정이 나오는 걸 보게 됩니다. 그들이 요셉 앞에 앉되 그들의 나이에 따라 앉히게 되니, 요셉은 차례를 다 알잖아요. 루벤, 그 다음에 시므온, 레위, 유다 다 알죠. 그러니까 차례대로 옛날에 장유유서라 그랬죠. 어른들부터 차서대로 쫙 앉히는 거예요. 우리가 장례식을 할 때나 추도식을 할 때 쭉 맏이부터 쭉 이렇게 앉는 거예요. 요셉이 차서대로 쫙 앉힙니다. 그리고 자기 음식을 그들에게 주매, 자기 음식을 그들에게 줬다. 총리의 음식은 훨씬 더 화려할 거 아니에요. 산의 진미. 베냐민에게는 다른 사람보다 5배나 주매, 제일 나이가 어린데 5배나 더 줍니다. 5배나.
그들이 마시며 요셉과 함께 즐거워하여. 44장 가겠습니다. 요셉이 그의 집 청지기에게 명하여 이르되 양식을 각자의 자루에 운반할 수 있을 만큼 채우고 각자의 돈을 그 자루에 넣고. 이제 다시 마지막 테스트하는 장면이 여기 요셉에게 나와서요. 모든 요셉이 그 금잔, 맛있던 잔을 자루에 넣어서 청지기에게 부탁해서 가서 그것을 조사하게 하고 다시금 그들을 요셉의 바로왕의 궁으로 데리고 오는 장면이 44장에 나옵니다. 그래서 길 가던 그들을 다시 데려다가 놓고 이제 45장에서 자기의 신분을 밝히고 내가 당신들의 동생이다. 당신들이 나를 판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보내셨다는 고백을 하며 함께 22년 만에 회포를 풀고 형제간의 정을 나누는 모습이 45장에 나옵니다. 자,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사람이 착한 일, 선한 일을 하면서 살아야지 악한 일을 하면은 언제 어디서다 언젠가는 또 만나 하나님 다 보고 계시는데, 그리고 훈련을 통해서 만드시는 하나님, 잘 훈련을 받고 견디기만 하면 하나님 때가 되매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이다. 이런 것도 깨닫게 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날 은혜로 역사하시고 인도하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 저녁에는 요셉의 멋진 형들과의 그러한 상봉 장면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박병희 권사님이 어제 1차 수술하고 오늘 2시에 2차 수술 1시간 동안 한답니다. 뇌종양으로 머리에 작은 콩알만한 그러한 종양이 있는데 시술을 한답니다. 어제 30분 동안 하고 오늘 1시간 정도 하신다는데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함께 하시고 도우시고 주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멋있는 도구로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수술 준비하고 또 어제 1차 수술하고 2차 수술에 임하는 박병희 권사님에게도 은혜를 베푸시고 수술 잘 되게 하시며 회복되어 건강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